귀찮아서 파데는 아예 가지고 오지도 않았고 이거 에르보리앙 BB랑 CC 조금 섞어가지고 이렇게 얇게 머리카락이. 사실 이거 CC는 그린 베이스인데 저는 막 홍조가 있는 편은 아니라서 굳이 안 써도 되거든요. 근데 이번에 그 해림쌤 마켓 때 샀더니 이게 패키지로 묶여있어서 뭐 어쩔 수 없이 사게 된 거예요. 그래서 그냥 같이 쓰고 있어요. 그리고 또 해림쌤이 워낙 좋아하는 제품이라고 말하셔서 뭐 쓰면 좋겠지? <laughs> 라는 마음으로 그냥 쓰고 있습니다. 저는 지독한 건성이기 때문에 정말 외곽이랑 눈, 눈두덩이, 눈썹, 코끝 정도만 해줍니다. 이거 하나로 그냥 다 해치우려고 이거 하나 들고 왔어요. 그냥 브러쉬도 귀찮아서 그 아이섀도우 브러쉬는 안 들고 왔기 때문에 손으로 슥슥 해줍니다. 그리고 코끝에도 살짝 해서 통일감을 주는 거죠. 지금 부산에 되게 많은 유통사들이 많다고 하긴 두 개긴 한데 리뉴얼 오픈을 했거든요. 커넥트 현대를 친구들도 아직 안 가봤다길래 거기서 만나서 잠깐 구경을 하기로 했어요. 그리고 일요일에는 부모님이랑 같이 기장신세계를 가보려고 합니다. 눈썹 한쪽을 완성을 해줬고 머리를 살짝 묶고 그리고 클리오에서 새로 나온 이 크레용, 요거를 전 혜림쌤 영상을 보고 구매를 했단 말이죠. 요거는 모던아트 베이지라고
여기 아직 순대밖에 없어.
아니, 저기 롯데 부산도 있어. 님 퓨레를 추가 안 했나?
그래.
네, 우리 좀 귀엽다.
뭐하냐?
어? 아니라고?
너네 다 와본 거야, 여기?
난 처음.
우리 둘은 와봤어.
나도 찍어야지.
찍으세요. 이게 국자야?
어, 맞는 것 같아.
국자 되게 답답하게 생겼네.
어디 있어? 여기. 밤레몬?
딸기 맥주, 헉, 대만 망고 맥주도 있어.
어, 우와, 뭔 맛일까?
근데 토마토 하이볼도 맛있을 것 같아.
망고링.
그니까. 아무리 봐도 쪽파 같은데. 이 정도 하면 되나? 되게 됐다. 어, 맞아. 이거 봐라.
아, 어제도 너무 덥더라.
나 어제 땀 엄청 많이 흘렸음.
내가 아니.
사람이 꽤 많은 것 같은데. 어, 맞아, 맞아, 맞아.
어?
좀 열어봐, 봐봐.
아니 이거 완전히.
그러니까 사진 찍으려고 그렇게 하는 거다, 이거?
엄마도 이제 약속을 하면 알통도.
아니. 됐다.
아빠도 좋아함.
어제 넣지? 아니면 세윤이 차 타고 가든가.
부산이 살기 좋지. 바다도 있고 산도 있고.
그러게, 빨리 가자. 근데 이거 통색이 별로 마음에 안 들어. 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
저희 오늘 100일 안에 드셔가지고 럭키 드로우 이벤트 진행하고 있거든요.
네. 코트 하나 샀어.
못 들어보면 되네.
조금 어렵잖아.
운전하면서?
어.
안 되지, 안 되지.
목적지까지 가져가야지. 원래 그렇다다.
원래 그래요?
사용 연령 만 13세 이하다.
아, 그래?
어. 그래서 난 잘했을게.
어?
세윤이랑 나랑 둘이 왔었어.
이렇게 잘 주나?
가져가라.
뭐를?
전화고이. 아니, 양파를 왜 줘?
이게 아, 좀 굵게 썰었네.
야, 맛있겠다. 아빠 먹어.
음.
우와, 저기 누가 수영해. 외국인 아니야?
할머니하고 있는 거예요.
외국인 같은데? 가자. 하나는 디카페인이고 엄마는 디카페인 먹겠다 해가지고.
원래 받아가지고.
저기 안 해도 돼.
내가 5장 먹.
이 5조각? 특히 나 3조각 먹을 수 있지. 야, 한 조각 들어봐.
잘 안 되는데요?
아, 뜨거워.
어? 씨. 진짜 요새 유튜브 하나?
조만간 한 개 올리려고. 나 거의 1년에 한 개만 올린다, 야.
네, 지금 바로 못 나간다.
잔액이 0원입니다.
그냥 나간다. 들어오지 마라.
진짜 오래된 주차장이다.
아, 씨.